<laughs> 왜? <laughs> 여기가 삿포로야. 진짜. <gasps> 우와, 장난 아니야. 자기도 좋아?
네.
<laughs> 아, 이거 머리카락 보여줘야 되는데. <laughs>
출산 후에 그 원하시는 병실로 선정이 돼요.
혼자 보기 생각보다 괜찮네요. 안에 화장실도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게 무조건 신발 신고 진통이 정도? 보통은 자궁문 3cm 열려야지 놔준대.
됐어요?
빨리 끝나고 먹고 싶어. 돼지지 너.
어지러워. 진짜 어지러워.
실패한 소감이 어떠세요?
제 인생의 첫 실패예요. <laughs> 꼬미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
어려운 애였어.
말을 잘 들었는데 여태 한 번도 속 안 썩였는데.
이렇게 속을 새기는구나. 열기. 얼굴도 많이 부었다.
잘하고 있어. 쉴 때 좀 쉬어. 계속 아프지? 무슨 두통 들어갔다니까. 좀 괜찮아진 것 같아? 아니야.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잘했어. 한 번 더 마시고, 깊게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잘했어. 아.
그렇지. 내쉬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잘하셨어요. 힘주는 방법은 똑같아요, 사모님. 네, 남편분 들어오셔도 돼요. 네, 이렇게 들어갑니다.
핏줄 자르실 거예요?
네.
핏줄 먼저 자르고 찍으시겠어요?
네.
아래 장갑 있어요.
꿈이야.
알겠습니다.
네.
아까 손가락 발가락 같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펜트럼 좀 내주시겠어요, 선생님? 인플레 긴 거 내주시고.
팔찌 한번 같이 볼게요.
네.
1239 1865 지수님 2024년 4월 4.
고생했어. 꿈이야.
입술 어때?
눈 떴어. 입 벌리고 있어. <laughs> 귀여워. 엄마를 볼라 그래.
되게 안 울고 있어?
그러게.
출혈되지 말라고 지혈거즈 넣어놓은 게 있어서요. 이따가 2시간 있다가 빼드릴 거예요, 저희가.
네.
알고만 계세요.
네.
네.
엄마 품이 좋은가 봐.
예뻐? 너무 예뻐?
웃었어.
아, 그래?
<laughs> 아니네, 찌푸리. 이거 불편해.
이게 정리.
어, 꼬미가, 어구, 그랬어. 어구, 어구, 어구. 에휴, 그랬어. 음. 어떻게 이렇게 조그매, 꼬미야. 어, 꼬미야. 그랬어. 나오느라 고생 많았지. 아이고, 우리 와줘서 너무 고마워. 아빠가 진짜 사랑해. 행복하게 살자. 엄마랑 아빠랑. 꼬미야. 응? <laughs> 쳐다봤어? 응. 응?
물 조금만 먹고 너무 먹으면 기침. 어머, 어머, 어머. 뭐 먹고 있나 봐, 꿈에서. 너무 귀엽다. 너무 예뻐. 이 딱 초음파로 봤던 코랑 입술 아니야?
응, 그런 것 같아.
밑에서 보면은.
<laughs>
아이고. 눈을 가렸어?
배 나왔다.
밥 가지고 오고 있어.
잘 울려.